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문스터치. 네, 음, 이렇게 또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. 어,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이제 그 수강생들한테 되게 질문이 많은 내용들이 많아서 제가 강의에, 강의를 하고 나서 그 뒤에 또 다양한 질문들이 많아서 그런 내용들을 좀 가지고 이번에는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일단 이번에는 플레이스 광고하고 그 다음에 플레이스 상위 노출, 이 두 개에 대한 비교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좀 가지고 왔는데요. 어, 질문들에 대답하는 위주로 해서 진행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질문은 상위 노출 성과가 떨어지고 있다에 대한 내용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어, 올 초부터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요. 이게 트렌드에 따라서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<clears throat> 네이버에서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로직이 뭐 한 삼 개월 단위로 바뀌었다면 작년에는 좀 더 줄어들고 올해는 한 달 단위로 로직이 계속 바뀌고 있다 보니까 상위 노출을 하기도 힘들어졌지만 상위 노출을 하고 나서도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상위 노출 월보장 상품이라던가 관리 상품, 뭐 그 다음에 트래픽을 한다고, 트래픽을 구매를 직접 해서 한다고 하면은 어, 리워드성으로 해서 보통 많이 하시는데요. 리워드성 중에서도 방문하기나 저장하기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위 노출이라는 게 어, 해당 키워드로 쳤을 때, 뭐 예를 들어서 연남동 맛집, 강남 맛집 이런 걸로 쳤을 때 일 페이지 안에 들거나 십 위 안에 들어서 상위 노출이 되면 매출이 드라마틱하게 올라갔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상위 노출이라는 그 매력적인 채널을 놓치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근데 현재 로직이 되게 혼란스러운 시기이기 때문에 뭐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, 한 작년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한 열 개 업체의 상위 노출 월 관리를 맡겼다면 이제는 이십오 일 동안 보장을 끝까지 해주는 업체들이 거의 한두 개 정도밖에 안 돼 버렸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그 플레이스 광고에 대한 니즈가 점점 더 올라가고 네이버에서도 이거를 밀고 있고, 그래서 저희가 최근 한 삼 개월에서 한 육 개월 정도 동안 오십 개 정도 업체들, 매장들을 플레이스 광고를 이제 직접 운영을 하면서 어, 바뀌어, 바뀌게 되는 이런 그 트렌드라던가 로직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비교를 해보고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많이 해봤거든요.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보면 플레이스 상위 노출의 시대는 이제 점점 가고 플레이스 광고가 점점 효율이 올라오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플레이스 광고 같은 경우에는 어, 실제로 내가 원하는 시간대나 아니면 원하는 키워드를 잡을 수 있는 방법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플레이, 플레이스 상위 노출 같은 경우도 목적은 결국엔 클릭을 해서 플레이스로 유입을 시키기 위한 거고, 그 다음에 플레이스 광고 같은 경우도 클릭을 해야만 과금이 되고 그 다음에 플레이스로 유입을 시키기 위한 목적, 두 목적이 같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좀 잘 비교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. 그래서 어, 플레이스 광고보다는, 아니, 플레이스 상위 노출보다는 요즘은 플레이스 광고를 많이 하는 추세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질문을 보겠습니다. 그러면 플레이스 광고로 전환을 해야 되냐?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네, 맞습니다. 플레이스 광고로 전환을 해야 되고요. 근데 <clears throat> 무작정 플레이스 광고로 전환을 하기보다는 상권이라던가 아이템에 대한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A급 상권 같은 경우에는 뭐 이태원, 연남동, 강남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조회수 자체가 뭐 강남 맛집, 이태원 맛집, 연남동 맛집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조회수 자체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플레이스 상위 노출이 됐을 때 매출의 효과, 드라마틱한 매출의 효과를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플레이스 광고를 하는 것보다 상위 노출을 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거는 <clears throat> 플레이스 광고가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효과를 체험을 못해서 그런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어, 플레이스 광고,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하는데 뭐 한 달에 한, 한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정도의 비용을 주고 상위 노출을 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똑같은 비용으로 이백이나 삼백을 주고 플레이스 광고를 진행을 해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그렇게 했을 때 내가 매출에 드라마틱하진 않지만 매출이 어느 정도까지 오르는가를 파악을 해보고, 만약에 플레이스 광고가 매출에 영향을 준다는 결론이 난다면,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플레이스 광고를 무조건 해야 된다가 아니라 플레이스 광고를 했을 때 이게 매출에 영향을 주는지를 먼저 검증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근데 그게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에 만약에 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, 어, 하루로 나누게 되면은 이백만 원 정도면은 뭐 하루에 나누기 한 삼십을 하면은 하루에 한 육, 칠만 원 정도가 되겠죠. 그 정도 했을 때, 어, 만약에 일주일로 쳤을 때 한, 한, 한 삼십만 원, 사십만 원 정도가 된다고 하면은 그 주 단위로 파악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한 달에 삼, 사십 정도 비용을 주고 플레이스 광고를 했을 때, 어, 한 주가 지나고 나서 매출이 어떻게 바뀌었는지. 그러니까 상위 노출은 하지 않고 플레이스 광고만 돌린다는 전제하에요. 그렇게 했을 때 실제로 매출이 어느 정도 올라가는 게 체감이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플레이스 광고를 해야 된다. 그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그렇게 플레이스 광고를 했을 때 어떻게 세팅을 해냐, 해야 되느냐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뭐 한 두 가지 정도의 기준을 잡고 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얼마나 사람들한테 클릭, 클릭이나 노출을 많이 잡게 할 것인가. 근데 그거는 일반적인 마케팅의 그 케이피아이죠. 목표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얼마나 단가를 떨어뜨릴까에 대한 부분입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어 뭐 연남동 맛집으로 했을 때 그 평균 입찰가가 한 천오백 원 정도 된다라고 하면은 천오백 원으로 입찰을 했는데 오후 두 시, 오후 세 시 정도에 소진이 됩니다. 그러면 천사백 원, 천삼백 원, 천이백 원 이렇게 점점 낮추면서 노출되는 시간 자체를 내가 원하는 시간대까지 늘리는 거예요. 그렇게 하다가 내가 원하는 시간이 여덟 시까지다 라고 하면은 여덟 시 정도쯤에 소진이 되는 입찰가를 내가 찾는 전략, 그런 전략을 통해서 클릭당 단가는 낮추고, 그 다음에 클릭 같은 예산 대비 클릭 수는 높이고, 그 다음에 노출, 노출도 올리고, 그런 방향으로 플레이스 광고를 진행을 하는 걸 최적화라고 합니다. 이제 예전에 구글에서부터 에스이오 최적화라고 해서 검색 엔진 최적화라는 개념이 있어요, 마케팅에서. 근데 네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. 대신에 네이버에서는 뭐 플레이스면 플레이스, 블로그면 블로그, 이런 카테고리들이 다 따로 있잖아요. 그런 카테고리에서 상위 노출을 시키는 걸 에스이오 최적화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플레이스에서도 결국에는 상위 노출하는 게 에스이오라는 개념하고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게 삼백, 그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동안 해당 키워드로 쳤을 때 일 페이지나 <clears throat> 십 등 안에 올리기는 쉽지 않다 보니까 이제는 플레이스 광고에 점점점 더 의존을 해야 될 수밖에 없고, 그게 네이버가 원하는 의도고, 네이버 입장에서도 사실 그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왜냐하면 작업을 하는 대행사에 돈을 주는 것보다 네이버의 비즈머니로 충전을 해서 그걸로 광고를 하는 게 네이버에서는 훨씬 더 수익이 좋단 말이에요. 그래서 네이버의 의도는 점점점 어, 플레이스 순위는 어, 점점 잡기 힘들게 만들고, 플레이스 광고가 성과가 점점 잘 나는 방향으로 이렇게 로직이라던가 아니면 광고 시스템을 최적화하고 변화시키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플레이스 광고를 하더라도 어, 플레이스 상위 노출과 비교를 해보면서 같은 예산 대비 어느 걸 하는 게 훨씬 더 매출에 영향을 주는가를 따로따로 나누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세 번째 질문입니다. 어, 현재 예산을, 그럼 현재 쓰고 있는 예산을 플레이스 상위 노출의 비용을 쓰고 있는 분이 그러면은, 어, 다 플레이스 광고로만 옮기기는 힘드니까 예산을 반반 정도 하는 건 어떠냐 하시는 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. 예산의 범위라던가 아니면은 상품이나 아니면은 상권, 아이템에 따라서 요거는 좀 달라집니다. 이제 쉽게 설명을 드리면, 어, 상위 노출로 한 달에 한 이백만 원 정도 쓰던 업체가 있다. 근데 평균적으로 매출이 뭐 한 육천 정도, 오천에서 육천 정도가 유지가 되고 있는 곳이다 라고 한다면은, 어, 처음부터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빼고 플레이스 광고를 하기보다는 만약에 <clears throat> 상위 노출을 잘 찾고 있다고 한다면 플레이스 광고는 추가적으로 기존에 하고 있는 상위 노출은 그대로 진행을 하면서 플레이스 광고의 예산을 추가로 편성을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. 왜냐하면 기존에 잘하고 있는데 그거를 굳이 예산을 빼면서 좀 새로운 리스크를 지면서 테스트할 필요까지는 없어요. 근데 내가 이백만 원을 주면서 상위 노출을 하는데도 이게 상위 노출이 잘 안 올라와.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예산을 반반으로 쪼개서 이백 정도 예산이면, 어, 상위 노출을 시키는데 키워드를 좀 더 낮은 키워드로 바꾸면서 한 백만 원 정도만 상위 노출을 해보고 나머지 백만 원을 플레이스 광고로 편성을 해보는 것 정도는 추천을 드립니다. 근데 이게 만약에 상권이라던가 예산 자체가, 어, 좀 다르게 바뀐다라고 한다면, 예산이 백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 백만 원을 다 상위 노출을 하고 있다. 근데 지금 그렇게 상위 노출이 잘 되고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은 저는, 어, 그런 상황에서는 그냥 과감하게 상위 노출을 하지 말고 백만 원 예산을 쓰지 말고 그거를, 어, 한 보름에서 한 이십 일 정도 기준을 잡고 플레이스 광고로 일단 테스트로 돌려보는 걸 추천을 합니다. 아무 광고도 안 한 상태에서 플레이스 광고만 한 이 주에서 이십 일 정도 동안 한 이백만 원, 백만 원 정도의 예산으로 돌리면 한 십 일에 한, 한 오십만 원 정도가 되겠죠. 그러면은 이제 하루에 한 오만 원 정도 예산으로 돌리게 되는 거니까, 그렇게 한 뭐 삼, 사 일 단위로 계속 매출이라던가 그 플레이스 광고를 최적화를 하면서 성과를 측정을 하면서, 그러면서 한 이십 일 정도 동안, 왜 한 달이 아니라 이십 일로 추천을 드리냐면, 한 달이면 여름이 겨울이 될 수도 있고요, 봄이 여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추석이나 설이나 명절이나 이런 연휴가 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내가 백만 원을 들여서 그 백만 원을 들인 만큼의 매출이 오르는 걸 확인을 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테스트를 하려는 목적으로 짧은 기간 안에 백만 원이라는 금액을 편성을 해서 테스트를 해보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. 그렇게 했을 때 보통 플레이스 광고를 하고 나서 주말에 많이 가는 상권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정도 동안 매출의 오름폭을 폭이 연-, 유지가 돼요. 그러니까 한 일 일부터 칠 일까지 플레이스 광고를 했으면 한 십사 일 정도까지는 플레이스 광고 효과가 지속이 된다. 그러니까, 어, 플러스 마이너스 광고를 하, 끝나는 날, 어, 플러스 칠 일 정도까지 광고 효과가 지속이 된다고 보니까 한 십사 일 정도가 되는 거죠. 그러면 보름에서 한 이십 일 정도 광고를 하면 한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 동안 총 광고를 했던 기간 플러스 칠 일 정도 동안 광고 효과를 매출에서 체, 채, 채, 체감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기준으로 최대한 좀 짧게 타이트하게 잡고, 이게 매출에 얼마 어느 정도 반영을 하는지 플레이스 광고를 돌려서 내가 매출에 반영을 하는 걸 체감을 한번 해본 다음에, 그 다음에 어 매출이 어느 정도 좀 오르네? 플레이스 광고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네 하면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플레이스 광고에서 최적화도 신경을 쓰면서 예산을 더 올리면서 이제 플레이스 상위 노출에서 플레이스 광고로 갈아타는 이런 과정을 좀 밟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론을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, 예산을 반반을 하는 건 어떠냐, 이거는 예산의 규모에 따라서 예산의 규모가 크다 라고 한다면은 반반하는 거는 추천을 드리는데, 작다, 한 백만 원 언더다 라고 하면은 플레이스 광고로 그냥 다 갈아타서 테스트를 먼저 해보는 걸 추천을 드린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